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색이 바랜 보스톤고사리 다시 쨍한 색감으로 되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보스톤 고사리는 무늬 보스톤 고사리예요. 잎에 무늬가 들어가 굉장히 예쁜 고사리인데 화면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색이 많이 빠져서 약간 잿빛이 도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눈깔 화분 기억하시죠? 팔 개월 전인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이 저면관수 화분에 심어두었던 무늬 보스톤 고사리가 이렇게 자란 거예요. 한동안은 굉장히 잘 자라다가 한두 달 전부터 색이 바래기 시작했어요. 잘 자랄 때의 색감은 이렇게 초록색과 연두색이 쨍하게 나타나야 합니다. 보스톤 고사리의 색감이 빠지는 경우는 첫 번째로 너무 강한 빛 때문인데요. 제가 키우는 환경은 베란다 샤시를 통해 들어오는 빛이라서 강한 빛은 아니에요. 종종 보스톤 고사리를 노지 땡볕에 키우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제 경우는 빛이 너무 강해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우에 해당할 것 같은데요. 바로 양분 부족이에요. 의외로 고사리들은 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는데 분갈이를 하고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색이 변합니다. 분갈이를 해주면 가장 좋지만 당장 분갈이가 여의치 않다면 액체 비료나 완효성 알비료를 조금 주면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분갈이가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에 오늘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물을 주고 나서 화분 표면이 급속도로 빠르게 마른다면 뿌리가 꽉 찼다는 신호예요. 햇빛이 들지 않는 실내로 들여와서 보니 잎 색감이 많이 빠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분갈이를 위해서 삼 일 전 물을 주고 화분을 말려둔 상태입니다. 화분 흙이 물에 젖어 축축한 경우 화분에서 뽑다가 흙재로 쪼개지는 경우가 많고, 특히 대형 화분들은 흙이 젖어 있으면 굉장히 무거워서 분갈이 전에 살짝 말려두면 편해요. 자, 그럼 바로 분갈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말라 있어서 화분이 굉장히 가벼워졌습니다. 그대로 들어서 보스톤 고사리를 화분에서 뽑아요. 화분 아래 물구멍에 손가락을 넣어 분망을 밀어내면 쉽게 뽑을 수 있어요. 이렇게 화분 모양 그대로 잘 뽑혔습니다. 만약 보스톤 고사리 화분을 더 큰 걸로 갈아줄 수 있다면 뿌리 정리를 하지 않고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하면 되는데요. 만약 화분의 크기를 더 이상 늘리기 힘든 상황이라면 아래 뿌리를 삼분의 일 정도 자르고 옆면 뿌리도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손으로 살살 풀어 제거해서 새로운 흙에 심어주면 좋아요. 저는 화분을 더 큰 걸로 바꿔줄 건데요. 기존 화분도 작은 화분은 아닙니다. 기존 화분이 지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분갈이를 해줄 화분은 지름 삼십일 센티미터짜리 이태리 토분입니다. 보스톤 고사리를 심어줄 흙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년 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흙 배합인데요. 일반 원예용 상토 육십 퍼센트 정도의 여러가지 배수에 도움이 되는 식재들을 사용합니다. 지금 넣는 것은 녹소토와 굵은 마사를 섞어 놓은 거예요.
저곡토를 사용하셔도 좋고 동생사도 좋아요. 여러 식재를 섞어 놓은 산야초를 사용하셔도 좋겠죠. 집에 황토볼도 좀 남아있어서 황토볼을 좀 넣어주고요. 소림난석도 넣었어요. 휴가토라고 부르는데요. 이것도 조금 넣었습니다. 얘는 분진이 더 심하게 생기네요. 이런 분진은 자칫 시간이 지나면 화분 아래 물구멍을 막을 수 있으니 물에 한번 헹궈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분명 걱정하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실까봐 마스크도 착용했어요. 이렇게 여러가지 물빠짐에 도움이 되는 식재들을 비율로 살펴보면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비율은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고 대충대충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뉴질랜드산 오키아타 숙성바크를 이십 퍼센트 정도 넣어줍니다. 물이 잘 빠지면서도 습을 유지하는 능력이 좋고 식물에 좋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어서 성장에 큰 도움을 줘요. 훈탄은 흙이 오래되어 썩는 것을 방지하고 살균을 돕기 때문에 한 줌 정도 넣어줍니다. 저처럼 대형 화분이 아닌 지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라면 밥숟가락 하나 정도면 충분하고요. 요거는 꼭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생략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완효성 알비로를 종이컵으로 반컵 정도 넣어줬어요. 역시 작은 화분이라면 그 크기에 맞춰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제 골고루 섞어주는데요. 저는 이 흙 섞는 게 분갈이 과정 중에 가장 재미있고 좋습니다. 보스톤 고사리를 심어주기 전에 오래되어 하엽진 잎들을 조금 정리해 주는데요. 저처럼 굳이 가위로 하지 마세요. 잠시 뒤에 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보스톤 고사리는 성장하면서 여러 촉으로 분화되는데요. 덩치가 너무 커져서 감당이 안 된다면 포기 나누기를 해서 번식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상한 촉수 같은 게 자라나오기도 하는데요. 이것을 뿌리라고 생각해서 흙 속에 밀어넣거나 징그럽다고 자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거는 뿌리가 아닌 러너로 이 가느란 줄기에서 새끼 보스톤 고사리가 생기는 거예요. 분갈이 다 끝내고 이 새끼 보스톤 고사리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화분 아래 분망을 깔고 배합해 놓은 흙을 채워줍니다. 보스톤 고사리를 그대로 넣었을 때 높이가 맞을 수 있을 정도로만 흙을 채우는데요. 분갈이를 많이 해보시면 눈대중으로 한 번에 그 높이를 맞출 수 있습니다. 자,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높이가 딱 맞죠? 분갈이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남는 공간에 흙만 채워주면 되는데요. 한쪽에 흙을 다 채우고 반대쪽에 또 흙 다 채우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가 생겨요. 화분을 돌려가면서 사방으로 조금씩 조금씩 흙을 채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딱 화분 가운데에 오도록 위치시킬 수가 있어요. 아까 가위로 마른 잎을 가진 줄기를 자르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마른 잎은 손으로 훑으면 깨끗하게 쉽게 제거가 됩니다.
흙을 다 채워준 뒤 뿌리가 없는 쪽 위주로 흙을 살짝 다져주고요. 화분을 두드려 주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분갈이 자체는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제 보스톤 고사리를 보시면 앞은 굉장히 풍성한데 뒤통수는 뭔가 휑하죠. 보스톤 고사리는 빛을 따라가는 성질이 강해서 한쪽으로 치우쳐 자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베란다 모서리 부분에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으로 쏟아지는 수형으로 키워도 문제가 없는데요. 혹시 이런 모습이 싫으시다면 화분을 자주 돌려가면서 키우면 사방으로 풍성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철제 다이 위에 보스톤 고사리를 놓고 키우는데요. 물받이 위에 올려두었죠. 토분에 심었기 때문에 물마름도 좋고 흙도 배수가 잘 되도록 배합을 했기 때문에 물을 자주 줘도 되는 환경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제는 겉흙이 뽀송하게 마른 상태가 되면 흠뻑 물을 주면서 키우면 되는데요. 분갈이 직후에는 물을 줄 때 굉장히 물이 많이 들어갑니다. 철제다이나 높은 곳에 보스톤 고사리를 놓고 키우는 이유가 있는데요. 환경만 갖춰진다면 잎이 계속해서 길어집니다. 잘 키우시는 분들은 거의 잎 길이가 이 미터에 육박하기도 해요. 제 보스톤 고사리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지만 잘 키워서 철제다이가 다 가려질 정도로 키워보고 싶어요. 화분 아래 물이 나올 때까지 계속 물을 줍니다. 아직도 물이 안 나오고 있죠. 한참을 더 물을 주고 나서야 물구멍 아래로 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촉수 끝에서 나온 보스톤 고사리의 새끼예요. 잎이 세 장 정도 나왔을 때 줄기를 잘라서 흙에 심어주면 하나의 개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받이에 물이 꽉 찼습니다. 이런 식으로 종종 저면 관수가 될 수 있도록 물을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저처럼 물이 잘 마르는 환경으로 꾸며주시고 바람도 잘 통하는 곳에서 두고 키우셔야 돼요. 안 그러면 자칫 과습으로 뿌리가 상할 수 있어요. 이제 영양분이 충분한 흙으로 분갈이를 해주었으니 다시 색감이 예쁘게 돌아올 날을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가 되면 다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